뜻 없어요, 살리님. 저도 별 뜻 없었는데, 네. 별로 없어요. 별일 없어요. 살리님? 네. 별 뜻 없어요. 안 싸웁니다. 왕방빵. 엄청 뜻 두시, 아니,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말꼬리를 잡으세요? 왜 그러세요? 응? 아니, 왜 그러세요? 제가 뭐 너무 큰 실수했어요? 살리님, 왜 그래? 왜 그래, 살리님? 안 그래. <laughs> 살리님, 아니, 그 얘기 해가지고 나도 소통하려고 그렇게 찾은 건데. 그렇게 느끼셨다면, 아니, 근데 이게 내가 뭐 잘못한 일인가? 자, 다음 분하고 소통할게요.